오케이, 오랜만에 또 들어왔습니다. 댓글에 타게임에서 카러플 해달라고 하는 동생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랭킹전을 제가 많이는 안 뛰어가지고 일단 플래티넘 쓰리까지는 올려왔는데, 어, 이걸 한번 가볼까요? 야, 뭐냐 이거? 호준이 카러플 접지 않았냐? <laughs> 웬, 웬일로 들어왔대야? 제가 알기로 그 예전에 컨텐츠 뽑았을 때 접속을 한 달 이상 안 했던데? 여보시오.
형님 안녕하십니까? 형님 왜 갑자기 카러플 하고 계세요?
<laughs> 아니 나 아니 나 이런저런 게임하다가 할 거 없으면 해. 방송 안 찍어도.
아, 그 형님 다시 카러플 다시 시작하시죠 이제 같이.
너 카러플 안 하잖아.
아, 저 이제 잠깐 저도 이제 리그 시즌이었기 때문에 잠깐 놨다가 이제 저는 이제 구단주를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특별한 유효가 없어서 이제 카러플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런 거야 또 스토리가?
카러플 뭐 나왔다던데 뭐 이 대이 배틀 로얄
어, 지금 할 수 있는 거냐 그러면?
그거요. 이 대 이래요. 아이템전이래요.
아, 아이템점은 조금 그래.
아, 역시.
남자는 수전이지. 발리더라도 수전이야. 그러면은 그거는 오늘 그냥 몸풀기 전 랭킹전 몇 판 그냥 뛰어, 뛰어보고, 어, 다음에 유각을 잡읍시다 그러면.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, 몇 판 더 갑시다 그러면 연습 겸. 어, 그나마 할만한 맵이 나왔다. 적당히 약간 중수 맵이 좀 등장했어 드디어. 요거는 그래도 기억이 조금 어, 안 날 것 같진 않은데 애들 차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근데 에이아이 같아. 티어가 너무 낮아서 둘 다. 아, 밀지 마세요 님들. 아, 부서도 못 맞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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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우, 위험했다. 아, 그냥 내다 꽂을 뻔했네. 아. 오, 빨로 잘해. 스무스했고. 아, 이거는 좀 기억나네 그래도. 요거는 어쩌지 좀 비벼볼 수도? 물인가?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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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버벅거리면 안 되는데, 이거. 큰일 났네. 여기서 한 번에 들어갔던 걸로 기억나는데. 아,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이거. 한 번에 이거 슥 가야 되는데. 그, 그래도 이전 저 두 개짜리 맵보다는 기억이 좀 나는데요? 아, 까비, 까비, 예. 여기서 너무 늦었다. 어어어. 아, 이게 또 delay가 있었구나, 여기서. 일단 좋아요. 앞에 살짝 보이는데. Nope. 아, 너무 무리했어요. 아, 씨. 따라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내. 이거 이러면 또 부스터 딸리는데. 까비, 까비.
야, 근데 오랜만에 하는데 재밌긴 한데 여전히 어렵다, 느낌이. 제가 뭐, 그, 뭐지? 모바일 게임 할 때 항상 이제 제일 어려운 게임이 모바일 배그랑 카러플이라고 항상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게임들은 이제 뇌지컬 게임들이 많아가지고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게는 못 느끼는데 이거는 진짜 한 며칠 안 하면은 그냥 실력이 확 죽는 듯한 느낌? 아, 이 느낌이었는데 아우, 까비 까비. 차이 많이 나는데? 앞에 미니맵에 보이긴 하는데 뭐야 이거 붕시였어? 아닌데? 아, 렉걸리 렉이었구나. 오케이. 어, 잘 달려. 지금 기다려준 것 같은데? 아닌가? 안 기다려줬으면 한 이 초 차? 확실히 구단주라 그런가 잘하네. 아, 근데 느낌이 되게 색다르다. 한 일 년 만에 서로 같이 게임하는 거라서. 어? 아, 이거 핑크 코트 타는데요. 아, 이거 지면은 자존심 상하는데. 도검 용액이랑 뜰만하지. 이거 한 바퀴짜리 맵 아니었나? 내 기억으로는 그런데. 아, 맞네 맞네 맞네. 기억났어 기억났어. 근데 위치가 좀 별론디? 오, 쟤 빨라. 좋았어. 대마인드야 지금. 핑크, 핑코는 못 참지. 오씨. 여기서 이거였는데 맞네? 아하. 잘못 들어갔어 잘못 들어갔어. 어, 잘해. 어, 잘 타는데? 실력이 안 죽었는데? 나랑 완전 딴판인데요? 아, 역시 구단주의 파워인가 저게? 아, 참, 그, 몰랐는데 호준이가 샌드박스 들어왔더라고요. 그, 나 기사, 그, 뭐야, 기사가 아니고 뭐지? 메시지 전달받는 거 통해서 알았는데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아래쪽으로 들어가면은 아, 아, 나 왜 이렇게 중요한 시간에 실수를 많이 하지? 얘도 실수한 것 같은데요? 아, <laughs> 실수는 못 참지. 봐준 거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약간 이상, 이상했다 지금. 물에 빠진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이거 카러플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개씩 컨텐츠 뽑으려면 연습 많이 해야겠는데요? 아, 에이아이가 아니구나 지금 보니까. 아니, 원래 그 맵을 선택하는 게 돌아가지 않아요? 근데 맵 선택권이 없이 왜 그냥 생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지? 아, 또 부댔어요. 좋았어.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. 좋고요. 부드러웠죠? 아, 인코스 좋았고요. 오케이. 좋았어요.
좋습니다. 지금 분위기. 이 등 저 사람 잘하는데? 유, 유, 유아, 유아? 아, 아, 이런 건 조금, 아, 씨, 이걸 여기서 박네. 그래서 이런 무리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, 지금. 우리 편, 아, 호준이냐, 이거? 어, 핑코 타고 잘 달려. 어우, 너무 빠른데? 어, 드랩 빨려가지고, 순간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. 이러지 말아주세요. 아주 일, 이 등 치열한데? 아, 그래도 호준이 핑크 타고 잘 달리네. 인정? 내가 봤을 때는 오랜만에 하는 것 같지 않고 깔짝깔짝 들어온 것 같은데요? 랭킹전만 안 한 것 같은데. 아, 이거 지렸죠? 좋습니다. 아, 제가 좀 잘하는데? 이 등? 잘 비비는데? 오, 이거 드랩 빨리면 이거 너무 빨라지는 거 아니야? 이거 지금 무서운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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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좋았어, 좋았어. 어, 비벼, 비, 아, 아, 길막 지렸고요. 어, 어, 막 비비시는데, 이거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속도 너무 느려졌다, 이거. 일 등 박아야 되는데, 이거. 아, 망했어요. 이걸 이렇게 망하나? 그래도 드랩 빨면은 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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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딥레, 드랩, 드랩, 드랩 빨면은. 야, 호준이 잘하는데? 야, 그래도 원투는 했다. 야, 핑코 차고 잘 달린다. 아, 이렇게 자신 없는 것만 나와. 자꾸 왜 서킷만 나오냐, 진짜. <laughs> 이거 호준이가 골드 티어라서 그래, 지금. 네 개짜리는 둘째치고. 어, 애들 차 상태가, 아, 이게 보니까 몇 명만 보신 것 같다. 그러네. 아, 유저들이 좀 많아야 재밌는데, 유저들이 좀 많이 안 걸리는, 아우, 씨. 으이씨야, 아우, 너무 많이 깎았다. 을 짰었고. 아이고, 너무 많이 깎는데? 어, 차이가 초반부터 많이 난다. 가보자. 제, 제 핑코 탔나, 블랙비트 탔나 바꾼 것 같은데, 방금 전에? 아닌가요? 나 지금 이 빌드가 맞는지 모르겠어. 너무 오랜만에 이 맵도 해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서 이거였나? 기억이 안 나네? 오케이. 됐고. 좋아요. 잘 따라왔다. 드랩 빨겠는데, 지금? 거리 되는데?
살짝 끊겼어, 드랩이. 아, 그래도 몇 판 도니까 좀 할만하네. 아까 전에 완전 초반이어가지고 결정적일 때 큰 실수만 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어우, 쟤 왜 이렇게 빨라? 거리가 안 줄어드는데 계속? 나 직선 코스에서 엄청 얇게 따는데 나름 지금 안 잡히는 거 실화냐? 얇게 따게 쌉 가능? 여기서 이렇게였나? 아, 이렇게였다, 이렇게 했다. 아, 지금 기억났어. 아이고, 또 결정적인 실수해버리네. 호준이도 지금 해먹었는데 마지막에. 에이, 까비 까비. 어, 세레모니. 어, 오랜만에 했는데 이 정도면 나도 나쁘지 않게 하는 거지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우연히 들어왔는데 호준이가 있는 거 보고 같이 게임을 뛰긴 쳤는데 타이밍이 이렇게 맞아떨어지냐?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, 뭐 카러플 관련해가지고 뭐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제가 컨텐츠 기획해서 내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 패스!